삼십사 절까지 말씀, 신약 이백팔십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다시 살아나지 못하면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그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느냐? 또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나 위험을 무릅쓰리요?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가 사람의 방법으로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아멘. 어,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어, 매해 돌아오는 부활주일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해마다 똑같은 감동, 또 어떤 부활의 의미가 또 같은 크기로 마음에 다가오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일생 동안에 몇 번의 부활주일을 지낼지 모르겠지만 그 부활이 그 기념일을 통해서만, 기념주일을 통해서만 지켜지는 또 생각나는 부활이 아니고 어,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현재의 나에게 있어서의 부활이라는 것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부활은 말 그대로 다시 살아난 것을 의미하죠. 다시 살아나기 위해서는 먼저 그 죽음이 선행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부활을 위해 어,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혼자 죽으신 것이 아니고 여러분과 저의 우리 모든 사람들의 죄를 어, 지시고 그렇게 우리를 대표하셔서 이렇게 십자가에 사망을 감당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표하여 십자가를 지신 것과 같이 우리를 대표하여 부활하셨기에 예수님의 이 부활은 한 사람 개인의 부활에 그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 모두의 부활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활이라 함은 시점으로 따져본다면 시간상 안에서는 어, 부활은 미래에 있을 사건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그것은 조금 앞으로 일어날 일이라고 신앙인들이 조금 미루어 두는 그런 경향들이 있습니다.
뭐 지금 현재 나에게 주어진 것은 하나님 잘 믿고 그 다음에 예수님 믿는 믿음으로 구원 얻는 그 구원의 확신, 그것이 가장 선행되어야 된다. 그것이 지금 현재의 나에게 닥쳐 있는 신앙인의 숙제이다라고 생각을 하긴 하지만 막상 그 이야기조차도, 이 믿음과 구원에 대한 부-, 부분조차도 신앙인들은 마치 먼 미래에 있거나 현실의 내 삶에 있지 아니한 뭔가 조금 동떨어져 있는 신앙의 주제로 사람들이 생각하기도 합니다. 아, 나는 구원 얻었지. 그래, 믿음으로 어, 내가 예수님을 영접했고 그래서 오늘 지금 이 시간 내가 죽어도 천국 갈 수 있지. 그래, 나는 이 믿음에 구원의 확신이 있어. 그런 마음의 다짐들을 하고 위안을 얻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나의 마음의 다짐, 나 스스로의 구원의 확신은 너무나도 자주 흔들리지요. 언제 흔들립니까? 그것은 자신의 연약한 모습을 발견할 때입니다. 내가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 얻었다고 하고 내가 믿음으로 그 구원의 은혜를 바라볼 때 마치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에서 피 흘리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는 자처럼 그 앞에 정말 겸손해질 때가 있지요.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듣고 그 기쁜 소식을 전하고 사도들이 그 이야기를 나누었을 때처럼 믿음으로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을 때 그 현장에 있는 것처럼 느낄 때가 있죠. 그럴 때는 우리는 한없이 겸손해집니다. 그리고 세상의 모든 것을 잃어도 마치 다 가진 사람처럼 그렇게 훌륭한 신앙인격의 소유자가 된 것 같은 느낌을 많이 받지요. 그런데 이 느낌이, 이러한 생각들이 계속 유지되지 않지요. 우리의 삶을 보면. 아, 내가 그런 은혜에 대한 체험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것밖에 안 되나. 내가 다 내어주어도, 내가 내 손에 들린 것 어려운 사람에게, 주위에 있는 사람에게 다 내어주어도 아깝지 않다고 생각될 때가 있었는데 내가 이렇게 시기심이 많, 많, 많은가, 다른 사람에 대한 질투가 많은가, 이런 것들을 느낄 때마다 우리가 많이 작아집니다. 흔들립니다. 정말 바울이 스스로 고백했던 것처럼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라는 어떤 절망 속에서의 탄식이 우리 삶에서 이렇게 터져 나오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믿음은 저 멀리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지금 이 순간만큼은 예, 재림 안 하셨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인간적으로 들 때가 있지요.
그러나 성경 말씀은 이러한 절망 중에서 너 자신의 의로 말미암아 소망을 보라고 하지 않습니다. 성경 말씀은 이러한 좌절 중에 있는 사람들에게 참된 소망을 붙들 것을 말씀하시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 하나님이 나에 대해서 어떠한 마음을 가지셨고 또 그 마음을 어떻게 실행에 옮기셨는가를 자꾸 바라보라고 합니다. 나의 연약한 모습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절망하지 말고 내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자리로 다시 돌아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죠. 시편 백팔, 백삼 편 팔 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하나님이 이러하신 분인 것을 우리는 압니다. 왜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거든요. 하나님이 이 땅을 우리를 사랑하신 증거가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것으로 하나님은 자신의 우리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그 사랑 앞에 누구도 반대할 수 없고 누구도 하나님의 사랑을 인정하지 않을 권한이나 재주가 없습니다. 그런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큰 것을 아는데, 그리고 거기서 우리가 절망 중에 소망을 얻을 수 있는 것도 아는데 자꾸 이것이 먼 미래에 있는 일처럼, 우리의 삶과 조금 동떨어져 있는 일처럼 느껴질 때가 많은 것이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의 문제면 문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아, 그냥 하나님이 그런 분이었지, 그런 분이 맞지. 그래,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고 그 자기 죄로 인해 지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나를 위해 그렇게 십자가를 지셨고 그리고 부활하셨지. 아, 그래, 맞지. 그런데 그것이 이야기로만, 어떤 사건 기록이나 역사적인 이야기로만 우리에게 남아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믿음도 그렇고 구원도 그럴진데 부활은 더욱 우리에게 그러하지요. 이러한 이야기들은 부활과 또한 하나님의 사랑, 구원, 믿음, 십자가, 이런 이야기들은 우리가 처음 신앙생활을 시작할 때 한번 감동받고 만 것으로 평생 우려먹는 그런 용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오늘도 그 부활 안에 참여하기를 원하시고 그 구원의 은혜를 더 크게 누릴 것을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긍휼하심과 은혜를 우리는 입었습니다. 그것을 구원이라고 하지요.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죄로 인해 죽었던 우리를 은혜로 건져내셨습니다. 그것을 알고 그 사실을, 그 구원을 믿는 것을 또한 믿음이라고 하지요. 그래서 믿음과 구원은 절대 개념만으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기억 속에 이렇게 묻어두는 어떠한 그런 사건과 스토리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소유하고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선물이 되어야 됩니다. 부활도 마찬가지지요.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아, 다행이다. 이렇게 지나가 버리고 말 일이 아닙니다. 이 부활이란 주제를 우리가 누군가의 장례식에서만 언급해야 되는 것도 아닙니다. 오늘날 지금 이 순간 부활이 우리의 가장 큰 소망이 되어야 됩니다. 많은 신앙인들에게 이 부활이 미래에 일어날 어떠한 지점에서의 사건으로 앞으로 미뤄두어 버리기 때문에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에게 남는 게 별로 없습니다. 이미 오케이, 구원, 믿음, 알았다. 이것이 물론 내가 흔들리지만 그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시지. 오케이, 이것은 획득했어. 그러나 부활은 미래에 있고 구원은 과거에 있으면 현재는 우리가 무엇을 추구해야 되겠습니까? 돈입니다. 구원의 은혜를 과거의 사건으로 어, 이렇게 뒤로 미뤄두고 부활을 어느 미래의 한 시점에 일어날 사건으로 생각하여 앞으로 밀쳐놓는 신앙인에게 추구할 바는 예, 돈밖에 없습니다. 물론 이 돈이라는 것은 인생에서의 행복, 뭐 성취, 이 모든 것들을 그 포함하는 것들이겠죠. 돈으로 치환할 수 있는 이 세상에서의 가치들, 많은 가치들을 의미하는 것일 겁니다. 기독교가 돈의 종교, 그러니까 복을 비는 종교가 되어버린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중세의 교회가 그 많은 돈을 들여서 구제하는 일에 힘쓰지 아니하고 자신들의 부를 축적하고 이 종교적인 권위를 그 돈으로 앞세워서 자기의 권위를 지키기 위해 사용했던 것처럼 구원의 은혜와 부활의 소망을 잃어버린 교회는, 신자들은 돈과 세상의 복을 쫓을 수밖에 없습니다. 얼마 전 뉴스를 통해서 접한 그 사건이 있었는데요. 말하면 다 알 수 있는 그러한 교회의 이야기입니다. 재개발 지역에서 그 조합원들에게 수백억의 피해를 끼치면서 교회를 알박게 해가지고 원래 책정된 금액의 여덟 배 이상의 돈을 뜯어낸 교회가 있었습니다.
날이, 날짜가 계속 이렇게 진행되고 있고 재개발이 진행되지 않으면 그 조합원들이 감당해야 될 그 돈 이자는 기하급수적으로 이렇게 불어날 수밖에 없지요. 그래서 울며 겨자 먹기로 교회가 요구하는 수백억의 돈을 지불하고, 예, 보상을 해주고 공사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자 그 교회 대표격인 목사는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냐. 내가 뭐라고 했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고 더 큰 예배당으로 옮길 수 있게 해주실 것이라고 내가 말하지 않았느냐라고 이야기하며 현행법이 이야기하고 있는 그 모든 법도 판결도 법원의 판결도 무시한 채 자기들의 이익을 쫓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조합원들과 그 지역 사람들의 눈총을 받았지요. 그러나 여기서 이야기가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교회가 원래 예배드리던 예배당을 이렇게 이제 밀고 공사해서 다른 지역에다가 그 인근에다가 다시 땅을 얻어가지고 교회를 예배당을 지어야 되는데 그동안 예배드릴 장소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재개발을 위해서 새로 예배당을 지으려면 지금 임시로 예배드릴 처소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웬걸요? 그 지역에 있는 어떤 누구도 그 교회에 예배 처소를 빌려주지 않습니다. 위치나 규모로 봤을 때 여기가 딱이다, 정말 좋다라고 생각해서 교회가 그것을 매입하거나 임대하려고 했는데요. 어떤 누구도 그 교회의 예배 처소를 내어주려 하지 않았습니다. 돈을 쫓는 자들은 이렇게 사람의 인심을, 그 마음을 잃어버릴 뿐만 아니라 결국에는 이들을 통해 교회가 무엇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볼 수밖에 없는 세상 사람으로 하여금 복음으로부터 생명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그런 가장 심각한 죄악을 범한 자들이 된 것이지요. 엄격히 말씀드리면 교회라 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대적자라고 할 수 있지요. 그들은 자신이 얼마나 비참한 존재들이 되었는지 알지 못합니다. 법을 어기는 일을 하면서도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피해를 끼치는 일을 하면서도 떳떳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을 쟁취하기 위한 일이다. 이처럼 기독교인에게 부활을 빼버리면 그만큼 어, 불쌍하고 비참한 모습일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울 자신과 믿는 자들에게 이 부활의 의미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이 봐라, 우리가 부활이 없다고 하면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비참해지느냐. 지금까지 이 땅에서 우리가 소망을 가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 크신 은혜, 그리고 하나님의 그 영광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보좌, 하나님의 거룩하신 그 나라, 그러한 것들이 얼마나 허무한 게 되느냐. 이 땅에서의 삶이 만약 전부라면 우리가 무엇하러 하나님을 믿고 무엇하러 손해보는 인생을 사느냐. 그들과 똑같은 방식으로 살아가고, 그리고 우리의 삶의 방식에 하나님을 믿는 것이 도움이 안 되면 하나님은 갈아치워버리고 그 자리에 다른 것을 갈아 앉혀놓는 것이 훨씬 이득이다. 그런 의미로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부활을 이야기합니다. 먼저 이십구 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요. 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살아나지 못하면 죽은 자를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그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느냐? 어, 이 이십구 절 말씀은 여러분 성경을 읽다가 조금 턱턱 막히는 부분 중에 한 부분입니다. 이것은 오늘, 어, 확실하게 그 의미를 새기고 가야 될 줄로 압니다. 여기 나오는 죽은 자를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들이라는 표현이 등장하는데요. 이것은 초대교회 당시에 아직까지 그 삼위, 삼위일체 교리나 기독교 교리가 확실히 정립되지 아니하였을 때에 구체적으로 이것이 이단이다, 이것이 잘못된 가르침이다라고 분별하기 어려운 그 초대 교회 시절에 있었던 그 일이라고 합니다. 주로 이제, 어, 초기 기독교 이단들 중에서 행해졌던 일인데요. 그 죽은 자를 위한 세례를 그 베푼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그 이 사건을, 그러니까 이러한 풍토, 문화들을 뭐 수십 가지의 의미로 이렇게 해석하기도 하는데 대충 종합해 보면 이렇습니다. 죽은 자 믿지 아니하고, 가족 중에 믿지 아니하고 죽은 자들 같은 경우에 그 가족들의 요청으로 그 시신을 이렇게 모셔다 두고 그 시신이 있는 침상 아래에 산 사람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세례를 주는 사람이 그 시신이 있는 침상 앞에 서고 세례에 대한 문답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영접하고 그를 믿고 구원 얻기를 원하느냐 이렇게 이제 묻겠죠. 그렇게 하면 시신을 향해서 이 사람이 물으면 그 침상 안에 밑에 숨겨져 있는 곳에 있는 산 사람이 그 시신을 대신해서 답을 해주는, 예, 그러한 일들이 이단들, 기독교 이단들을 중심으로 간혹 있었다고 합니다. 죽은 자를 위한 기도가 무의미한 것처럼 죽은 자를 위한 세례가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이것은 소용없는 일이죠. 그런데 이런 일을 이단들조차도, 바른 신앙 고백을 할 수 없는 자들조차도 사후세계를 믿고 또한 부활을 믿어서 이 세례를 죽은 자들에게도 주는데, 부활을 직접 경험하고 그 은혜 가운데 있는 우리일까 보냐라는 반어적 표현으로 이 이십구 절을 우리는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어, 죽은 자의 사후세계와 또한 부활의 주제뿐만 아니라요, 계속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삼십 절 말씀을 보시면요, 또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나 위험을 무릅쓰리요. 삼십일 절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의 삶을 이야기할 때에, 그러니까 그의 어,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뿐만 아니라 순교하는 자리까지의 이야기를 통틀어서 이야기해 볼 때에 그의 예수님 만나기 이전의 삶과 예수님 만난 이후의 삶은 완전히 바뀌죠. 이후의 삶은 어떤 삶입니까? 완전히 죽는 자의 삶입니다. 예수님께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하셨던 것처럼 바울은 정말 자기가 달려 죽을 그 형틀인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갔던 인생과 같은 그러한 삶을 살아갔지요. 그러면 왜 바울은 그런 인생을 살았겠습니까? 왜 바울은 그런 인생을 살며 성도들에게도 같이 그 길을 가자고 합니까? 무슨 자살에 대한 로망이 있을까요? 아니죠. 자기 파괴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생명의 길이기 때문에 나아가는 것이죠. 그게 부활의 문이 그곳이기 때문에 바울은 그곳으로 달려가는 겁니다. 바울은 참으로 이런 영적인 죽음뿐만 아니라 외부적인 인생, 삶을 통해서도 그는 정말로 죽음의 문턱까지 수도 없이 왔다가 갔, 어, 갔다가 왔던 그러한 사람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구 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생각하건대 하나님이 사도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된 자같이 끄트머리에 두셨음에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노라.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어떠한 그 전쟁에서의, 영적 전쟁에서의 승리, 그리고 그 승리로 말미암아 쟁취하신 전리품의 용도로 내가 사용된다. 우리가 모든 사도들이 그렇게 쓰여졌다라는 의미이기도 하고요. 실제로 그들은 어, 끄트머리에 두고 끌려가는 포로와 같은 삶을 감당했습니다. 그런 바울과 또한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에게 부활이 없다면 이들의 인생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장 불쌍한 사람이죠. 부어라 마셔야 해야 되는데 오늘밖에 없고 부활이 없으면 오늘 지금 이 순간을 사는 이 순간밖에 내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허랑방탕하게 살면 됩니다. 바울은 그렇게 살지 않았죠. 사도들도 그렇게 살지 않았고 수많은 순교자들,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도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 말씀 보니까 내가 사람의 방법으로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금방 말씀드린 그 내용이 하반부에 드러나 있지요. 근데 삼십이 절 전반부에 보시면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이라는 이 표현에 대해서도 여러 갈래로 이제 해석이 갈립니다. 어, 크게는 두 가지로 갈리는데요. 첫 번째는 말 그대로 검투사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맹수들과 함께 싸웠던, 어, 그러한 일을 의미할 수도 있고, 또 두 번째는, 어, 바울을 포박해서 끌고 가는 로마의 병정들, 그를 호위했던 병사들, 그들을 일컬어서 이제 맹수라고 표현하는 그, 그, 어, 표현들이 사용되었다고 하거든요. 끌려가는 자의 입장에서는. 그래서 두 번째는 로마로 압송되는 가운데 또 바울이 죄인의 신분으로 포박되어 있는 그런 가운데서의 자기를, 어, 이렇게 이제 구속하고 있는 자들을 의미하고 있다라고 이제 두 가지로 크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일반적인 성도들이, 순교자들이 맹수에게 던져져 가지고 이렇게 이제 사람들의 구경거리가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해석들이 많이 지지를 받았었는데요. 이것이 바울 한 명 자신에게 있어서의 사건으로 고백한다면 이것은 후자가 맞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로마의 시민권자이죠. 그래서 이 로마의 시민권자에게는 노예들처럼 이렇게 맹수에게 던져지거나 맹수와 함께 결투하도록 이렇게, 이렇게 던져지는 그런 일들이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 자신의 고백으로만 보면 두 번째 것이 옳다는 겁니다. 만약에 그 맹수들이 자기를 결박하고 있고 법정으로 끌고 가고 있는 로마의 군병들이라고 한다면 이 의미는 이렇게 해석할 수 있지요. 삼십이 절에 내가 사람의 방법으로, 이것은 일반적인 사람들의 방식대로라는 뜻입니다. 그 방식대로 내가 이렇게, 어, 부당한 대우를 받는 중에 내 삶의 우선순위가 나의 억울함을 푸는 것이라면, 내가 부당하게 지금 잡혀가고 있는 것, 이것을 푸는 것이 나의 인생 최대의 목적이고, 그래서 이제 보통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것처럼 이 법정에서 무죄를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한 나의 일이라면 내가 지금 이렇게 잡혀가겠느냐. 그리고 내가 이렇게 잡혀가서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 결정되지 않아 아니한 불안한 미래 속에 나를 내던지는 것이 부활이 없는 사람으로서 가능한 행동이겠느냐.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신앙인을 일컬어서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라는 표현들을 하지요. 왜 그런 이야기들을 하겠습니까? 그들에게 부활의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현재의 삶에 보통 사람들의 방법으로만 살아가고만 있다면 똑같은 가치로 살아가고 있고, 우리가 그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 하나, 다만 하나님의 능력을 동원하는 것을 신앙으로만 생각한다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우상 숭배하는 것처럼 섬긴다면, 그럼 부활은 필요 없죠. 부활은 우리에게 오히려 거추장스러운 것이 될 수 있고, 부활은 우리에게 있어서 최대한 미루어졌으면, 오늘 말고 내일 오셨으면, 그리고 그, 그날이 되면 또 그 내일 오셨으면 미루고 싶은 두려운 주제일 수밖에 없지요. 그러나 성경은 어떻게 마무리됩니까? 요한 사도는 그 자신의 서신을 어떻게 마무리합니까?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부활을 기다립니다. 부활을 말할 때 항상 따라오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고난입니다. 고난을 좋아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 고난이 고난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오 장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 절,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부활 신앙이 없으면 피해갈 수 있는 고난들도 있습니다. 부활이 닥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가치관을 가지고 살고 그들과 똑같은 목표를 가지고 살면 받지 않아도 될 박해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인은 부활의 은혜 없으면 껍데기일 뿐이지요. 날마다 우리는 부활을 생각해야 됩니다. 바울이 날마다 나는 죽노라 라고 했던 것처럼 그러한 고백과 동시에 우리는 부활을 소망할 수 있어야 됩니다. 참으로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바울에게 무슨 유익이 있었겠습니까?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는 것이 옳지요. 이 모든 것들은 삼십삼 절 삼십사 절 말씀 보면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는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고린도 교회 안에 부활이 없다, 사람이 다시 사는 일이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주장하고, 그래서 이 생에서 받는 복이 최고다, 물질의 복을 추구하고 이 세상에서의 출세를, 자아실현을 가장 큰 의미로 추구하자. 그렇게 하는 사람들, 교회 안에 있는 그러한 사람들을 향해 바울은 지적합니다. 그러한 사람들의 말 듣지 마라. 예수님께서 하신 약속을 기억하라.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당부하신 말씀을 기억하라. 그리고 다시 오실 때를 간절히 기다리는 사도들의 믿음을, 그 신앙을 본받아 살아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은 선형의 시간 안에서 보면 미래에 일어날 일이 맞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미루어두면 그것은 두려운 주제이고 눈을 감아버리고 싶은 주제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말씀을 통해 그 부활을 바라보게 되면 그 부활은 오히려 우리에게 소망이 되고 신앙인으로 살 수 있는 원동력을 우리에게 제공해 줄 것입니다. 그래서 좋은 소식으로서만 예수님의 부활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나도 부활할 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약속받았음을 믿게 되므로 오늘날 누릴 수 있는 부활이 될 것입니다. 그 부활의 오늘을 오늘 하루 누릴 수 있고 삶의 현장에서 실천하며 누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